그러니까 저희가 단편적으로 한 이, 삼 일 도면 작업 준비해서 뭐 두세 시간 상담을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정말로 제대로 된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면서 임대인분과 소통을 자주 하면서 그 공간을 상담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인테리어, 뭐 더 나아가서는 운영 대행까지 하면서 누가 봐도 정말 활성화되기 힘든 공간에 이제 저희가 그 공간을 활성화시켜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제 그걸 할 때 이제 목표치를 조금 낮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목표치를. 그런 거죠. 건물주 입장에서는 저희 쪽에 운영 공유 오피스나 뭐 미니 창고로 운영 대행을 맡겼을 때 아마 기존에 받던 임대료보다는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예를 들면 내가 원래 이 임대료를 오백을 받았는데 공유 오피스로 운영을 했더니 한 사백만 원대를 받으실 수 있는 거죠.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문제는 최대 매출을 달성하기까지도 시간이 한 육 개월 이상을 걸린다는 거예요. 한 최소 한 팔 개월? 한 십 개월? 좀 안 되는 곳은 일 년 넘게 걸리기도 해요. 저희 예를 들면 저희 경기도 양평이나 저희 신촌점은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도 한 칠십 퍼센트도 달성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런 리스크를 조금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저희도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어쨌든 그 공간을 살려보는 거죠.
상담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?
그죠. 앞으로 이제 저희가 상담에 조금 변화가 있을 것 같고, 상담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한 분 한 분 더 퀄리티를 올려서 해드리는 게 저희의 좀 목표예요. 지금 거의 마흔 건 정도의 상담을 해드렸지만 실제로 저희 상담을 받고 실행을 하신 분은 한 네 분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거의 십 퍼센트죠. 열 명을 상담해드렸는데 한 분만 실행을 한 거잖아요. 십 퍼센트의 타율이잖아요. 저는 이게 좀 낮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이걸 타율을 높이려면 저희가 상담만 해주고 끝나기보다 저희가 상담도 해드리고 도면도 그려드리고 쓰리디도 해드리고 구체적으로 실행 내역도 견적도 뽑아드리고 인테리어 실행도 하고 그리고 운영까지 해드리고 그렇게 좀 텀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건이 있으면 이제 이제 진짜 하실 분, 진짜 하실 분은 그렇게 저희가 직접 도와드리면 차라리 저는, 저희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진짜 하실
왜냐하면 저희의 사례도 남는 거니까. 저희가 상담을 해드려, 해드렸는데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고 그 결과물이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잘 되고 있다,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어떤 실물이 남게 되는 거니까, 그렇게 진행하게 되면 당연히 쓰리디도 해서 실제로 이 공간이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지 구체적으로 또 소통을 할 수 있겠죠. 뭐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 내가 건물을 가지고 있거나 공실 가지고 있는데 아 내가 비욘드 스페이스랑 같이 좀 호흡을 길게 어, 운영 대행까지 한번 맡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제 연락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다만 목표치를 조금 낮게 잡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어차피 그렇게 잘 되는 위치는 아니니까. 저희가 하는 일은 잘 되지 않는 위치에 저희가 들어가서 그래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원하시는 거에 한 칠십오 퍼센트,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조만간 연락 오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도 연락 계속 오시니까 이분들 중에서 또 이렇게 길게 가져가고 싶어하는 분이 실제로 계세요. 잘 해봐야죠. 네.